자, 가슴 앞으로 확장하시고요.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손 풀어주시고요. 자, 다리는 편하게 접어서 앉아주실게요. 자, 양손 무릎 위로 올려주시고요. 자, 가슴 살짝 앞으로 꺼내주시고 턱은 몸쪽으로 살짝 가져오실게요. 자, 몸통 살짝만 왼쪽으로 틀어주시고요. 그대로 회전시키겠습니다. 자, 뒤로 가져가실 때는 등을 말고, 자, 앞으로 가져오실 땐 가슴 열어주시고요. 시선은 배꼽 바라보시고, 자, 열고, 자, 바로 반대쪽. 자, 정지하시고요. 허리 펴서 정면 돌아오실게요. 그대로 양손 무릎 위로 올려놓으실게요. 숨 내쉽니다. 자, 마시는 숨에 허벅지 안쪽으로 손 먼저 가져오시고 팔꿈치 열리지 않게 닫고 시선 천장. 자, 내쉬는 숨에 손끝은 바닥 가까이. 마시는 숨에 열고, 자, 내쉬고, 자, 한 번 더 마십니다. 숨 열고, 자, 내쉬면 허리 펴서 정면 돌아오실게요. 자, 손만 풀어 바닥으로. 오늘은 어깨와 목, 허리 쪽으로. 자, 오른손 풀어 귀 옆으로 가져오시고요. 허리 쭉 펴주실게요. 자, 내쉬는 숨에 고개를 지그시. 자, 어깨 따라 올라오지 않게 어깨 끌어내리며 살짝 앞쪽으로 툭. 자, 제자리 돌아오겠습니다. 손 풀어주시고요. 바로 왼손 풀어 귀 옆, 고개 지그시. 살짝 앞쪽. 자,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손 풀어주실게요. 턱 몸쪽으로 최대한 가까이 가져오겠습니다. 시선 정면. 자, 시선 천장 벼락 따라가실게요.
천천히 정면 돌아오시고요. 다시 허리 길게 오른쪽 어깨와 턱. 자, 정면 한번 돌아오셨다가 반대쪽으로. 자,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양손 머리 뒤로 깍지 끼겠습니다. 숨을 한번 내쉬고 마시는 숨에 팔꿈치 열어 시선 들어 천장 따라가시고요. 자, 팔꿈치 닫고 시선은 백방. 둘, 마시는 숨 내쉬고 셋, 마시는 숨 내쉬고. 자, 천천히 허리 펴서 정면 돌아오실게요. 한 손 한 손 풀어서 한 발 한 발 먼저 앞으로 꺼내주시고요. 오른 다리를 접어 허벅지 안으로, 왼발은 뒤쪽으로 보내겠습니다. 뒤로 보내셨을 때 다리가 앞으로 튀어나와 있지 않게 두 무릎의 선을 일직선으로 맞춰주실게요. 자, 발 뒤쪽으로 보낸 다리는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시고요. 앞쪽으로 가져온 다리도 마찬가지 몸쪽으로 최대한 가까이. 자, 손 바깥쪽으로 꺼내주시고요. 자, 팔 열어서 수평으로 손 끝까지 힘 길게. 자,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내려오셔서 정지하겠습니다. 자, 엉덩이 들려서 따라오면 안 되시고요. 엉덩이 바닥으로 낮춰주실게요. 자, 오른쪽 어깨와 귀가 가까워지지 않게 귀와 어깨 멀리. 자, 귀 옆으로 뻗은 왼팔도 쭉 펴주시고요. 자, 시선 자신의 오른 손등 바라보실게요. 귀 옆으로 뻗은 팔은 계속 그 자리 멈춰주시고요. 자, 손끝에서부터 팔 안쪽 겨드랑이 옆구리까지. 자, 천천히 숨을 마시며 시선 정면 올라오시고요. 같은 방향으로 내려가실게요. 숨, 시선. 기대면 안 되시고 늘리실게요. 자, 마시는 숨에 돌아오셔서 셋, 내쉬고 자, 천천히 숨 마십니다. 올라오시고요. 손 풀어 반대. 자, 왼손 귀 옆으로 가져오시고요. 고개 지그시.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손을 풀고 발 반대로 바꿔주실게요. 자, 이번엔 왼발이 앞쪽. 자, 팔 수평 열고 숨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시선 왼쪽 손등 따라가시고요. 수평 올라오시고. 자, 내쉽니다. 숨 아래로. 자, 정면 돌아오시고요. 다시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천천히 제자리 수평 올라오실게요. 자, 손만 한번 아래로, 한 발 한 발 앞으로 꺼내주시고요. 자, 위아래 툭툭 정지해 주실게요. 자, 오른발 안쪽 왼발 발목 앞에 발 뒤꿈치 올 수 있게 접어서 앉아주시고요. 자, 양손은 등 뒤로 깍지를 껴주실게요. 깍지 낀 손, 자, 어깨 가슴 열어주시고요. 깍지 낀 손 등 뒤에서 떼고 숨 내쉽니다. 자, 마시는 숨에 시선만 들어서 천장 따라가시고요. 유지해 주실게요. 자, 평상시에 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너무 과하게 넘기지 마시고요. 자, 넘기셨을 때 목에 걸리는 느낌이 있으시는 분들은 바닥을 바라보겠습니다. 자, 시선 정면, 손만 한번 아래로. 자, 다시 숨 마시고 좌우로 왔다 갔다 천천히 움직이실게요. 정지하며 깍지 낀 손 풀고, 자, 어깨와 바닥에 툭. 다시 둘, 자, 등 말려 있으신 상태 아니시고요. 펴져 있는 상태 툭. 자, 한 번 더. 툭 풀고, 자, 발 반대로 바꿔주실게요.
다시 양손은 등 뒤로 깍지 껴주시고요. 턱은 몸쪽으로 살짝 잠그며 깍지 낀 손 떼고 숨 내쉬었다가 자, 마시는 숨에 시선 들어 천장 또는 바닥 바라보실게요. 시선 돌아오며 잠시 풀고 자, 다시 깍지 낀 손 엉덩이 등 뒤에서 떼시고요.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겠습니다. 정지해 주시고요. 자, 손을 풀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자, 골반의 두 배 정도까지를 열어놓으신 상태에서 천천히 등 대고 바닥에 누워주실게요. 자, 손발 풀어주시고요. 고개 천천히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자, 정지하시고요. 팔 수평선으로 열어주실게요. 어깨선보단 살짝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자, 다리 그 넓이에서 그대로 접고 자, 발뒤꿈치도 엉덩이 쪽으로 조금 더 가져와 보실게요. 숨 마시고 오른쪽으로 쓰러뜨립니다. 시선은 왼쪽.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엉덩이 한번 들썩. 반대 내쉬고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자, 엉덩이 한번 들썩이며 두 다리 지그재그 가운데로 모으시고요. 자, 양손은 골반 옆 잡아주실게요. 엉덩이에서 뒤꿈치가 너무 가깝지는 않게 먼저 엉덩이 한번 쭉 들어 올려 보실게요. 자, 올리셨을 때 허리가 너무 많이 떨어지지 않는 선까지 다리 이동하시고요. 자, 무릎에 무릎, 무리 가지 않는 선까지 자, 자신의 몸에 맞추어서 두 다리는 모아주실게요. 자, 모아서 진행하실 건데 허리가 너무 안 좋으신 분들은 다리 열고 자, 숨 내쉬고 마시는 숨에 자, 엉덩이 먼저 들어 올리시고요. 여기서 멈추실 거예요. 자, 유지하고 있는 동안에 엉덩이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계속 들어 올리신 상태에서 자, 오른 다리만 바닥에서 떼고 그대로 사선 방향. 자, 무릎 열리지 않게 무릎과 무릎 가운데로 모으시고요. 허리 엉덩이 무너지지 않도록 계속 들어 올리실게요. 턱과 가슴은 자연스럽게 가까이. 자, 무릎 접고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오겠습니다. 고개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실게요. 자, 정지하시고요. 자, 마시는 숨에 골반 up. 자, 바로 왼발. 다리를 들어 올리시는 게 아니시고 무릎 무릎 모으신 상태에서 엉덩이 계속 들어 올리실게요. 둘, 하나, 접고. 자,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오겠습니다. 몸통 가볍게 좌우로. 한 번 더 반복하실게요. 숨 내쉬고, 자, 마시는 숨에 엉덩이. 자, 오른발. 허벅지에도 힘이 단단하게 들어가시고요. 자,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허리 척추의 힘 이용하셔서 자, 무릎 접고 바로 왼발 뻗어주실게요. 무릎 접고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시고요. 자, 정지해 주실게요. 두 무릎 몸쪽. 자, 두 다리 교차하셔서 발등 잡아주시고요. 반동 이용해 올라오며 바로 손을 짚고 견상으로 연결해 주실게요. 자, 손바닥 바닥 꾹 밀어내 주시고요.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가져오겠습니다. 척추 늘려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아래로. 양손 머리 위 확장, 시선. 내쉬며 아래로 내려오시고요. 자, 두 발은 가운데로 모아주실게요. 자, 양손 머리 위로 오른손 주먹 주시고 왼손으로 손목 감싸겠습니다. 팔꿈치 구부려져 있지 않게 쭉 펴주시고요. 숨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잡고 있는 손으로 손목을 계속 끌어당겨 주실게요.
마시는 숨에 제자리. 자, 둘, 내쉬. 마시며 정면. 셋, 내쉬고. 자, 마시며 돌아오시고요. 한 번 더 내려가실게요. 내쉽니다. 숨. 자, 제자리 돌아오셔서 손을 풀고 어깨와 귀 가까이. 한 번에 툭. 다시 둘, 툭 풀고, 자, 한 번 더. 툭 풀어주시고요. 자, 다시 양손 머리 위. 자, 이번엔 왼손 주먹 오른손으로 감싸주실게요. 숨 마시고, 자, 내쉽니다. 오른쪽으로. 정지. 자, 내려오셨을 때 팔 안쪽 겨드랑이 옆구리까지 충분히 자극이 오셔야 돼요. 자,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내쉬며 둘. 정면 돌아오겠습니다. 자, 숨 내쉬고 올라오시고요. 한 번 더 내쉬며 제자리 돌아오며 손을 풀고, 자, 이번에는 어깨와 귀 주먹과 툭, 다시 둘, 툭 풀고, 자, 한 번 더 툭 풀어주시고요. 자, 오른손 머리 뒤로 접어서 가져가실게요. 자, 손바닥, 손, 손바닥 등 뒤에 내려놓으시고요. 왼손으로 팔꿈치 감싸고 머리 뒤통수 쪽으로 팔이 빠져나오지 않게 쭉 끌어당겨 주실게요. 자, 고개 앞으로 빠지지 않게 머리 뒤통수로 밀어주시고요. 자, 숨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왼쪽 내려가실게요. 시선은 정면 바라보셔야 되고요. 제자리 돌아오겠습니다. 둘, 내쉬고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정면. 셋, 내쉬고 마시며, 자, 한 번 더 내쉴게요. 숨.
자, 돌아오셔서 바로 손 반대로. 자, 오른 팔꿈치 감싸주시고요. 오른손으로 팔꿈치 감싸주시고요. 숨 마시고. 자, 내쉽니다. 오른쪽 내려가실게요. 자, 내려가실 때 몸이 자꾸 편한 쪽으로 기울여지지 않게 양쪽 가슴은 정면. 자, 돌아오고 둘, 내쉬. 충분히 자극이 오셔야 돼요. 자, 제자리 돌아올게요. 자, 내쉽니다. 숨. 정면. 다시 한 번 더 내쉬. 자, 올라오시고요. 천천히 손 풀어주실게요. 어깨 한번 회전. 자, 반대로 바깥쪽에서 안으로 회전. 자, 정지하겠습니다. 그대로 엉덩이 낮추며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한 발 한 발 앞으로 꺼내주실게요. 다리 가볍게 툭툭툭 털고. 자, 정지하시고요. 양손 바깥쪽을 향해서 짚어주실게요. 자, 두 발끝은 당겨오시고요. 오른발 왼발 위로. 자, 숨 한번 마시고 내쉬며. 자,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다리 풀고 엉덩이 들썩, 손도 떼셨다가. 자, 다시 손을 짚고. 자, 왼발 올라오시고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숨. 제자리 돌아오며 다리 풀고 엉덩이 들썩. 자, 손 떼며 손목도 툭툭 털어주실게요. 정지하시고요. 한 발 한 발 편하게 접어서 오른손 앞으로 꺼내시고 손끝을 왼손으로 쭉 끌어당겨 주실게요. 자, 반대 손 등이 보일 수 있게. 자, 몸쪽으로 쭉 끌어당기시고요. 자, 반대쪽 왼손 끝 당겨 오겠습니다. 자, 손등 당겨 오실게요.
손 풀어서 잠시 바닥으로. 자, 이번에는 오른손 가슴 쪽. 자, 손목 당겨오며 시선 반대쪽 따라가시고요. 자, 손 반대로 풀어서 시선도 자, 시선 돌아오시고요. 손 풀어주실게요. 다시 발 앞으로 꺼내시고. 자, 이번에는 골반 두 배 정도까지 다리 열어주시고요. 발 앞쪽 감싸주겠습니다. 숨을 한번 마시고. 자, 내쉬며 등 말아주실게요. 배꼽 바라보시고요. 배꼽 바라보실 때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시선 완전히 떨어뜨리셔서 자, 둘 마시는 숨 시선 정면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며 자, 천천히 허리 펴서 정면 돌아오실게요. 자, 손에 풀고 다리 조금 더 열어주시고요. 자, 위아래 한번 툭툭 털어주실게요. 자, 정지하시고요. 자, 팔꿈치 바닥에 내려보실게요. 자, 손가락 활짝 열어서 손바닥은 바닥, 시선 손과 손 사이 바라보겠습니다. 자, 마시는 숨에 자, 이제 시선 정면 바라보시고요. 팔꿈치가 손바닥의 역할을 한다는 느낌으로 자, 쭉 밀어내시고 자, 지금 손바닥은 그냥 가볍게만 내려놓으신 상태이시고요. 팔꿈치로 자, 팔꿈치 바닥 밀어주실게요. 시선 배꼽. 자, 마시는 숨에 열고 허벅지 안쪽에 강하게 자극이 오셔야 돼요. 자, 내쉽니다. 숨. 자, 마시고 정면 바라보시고요. 내쉬고 자, 마지막 마시는 숨 시선 정면 바라봅니다. 내쉬며 자, 허리 펴시고요. 손 몸쪽으로 걸어오실게요. 자, 두 다리 툭툭툭 털어서 자, 정지하시고요. 한 발 한 발 접어 편하게 자리에 앉아주실게요. 자, 턱 살짝만 몸쪽으로 가져오시고요. 고개 오른쪽으로 회전시킵니다. 자, 반대로도 회전하실게요.
So I care for the glisten and the glare. Now it's something I'm starting to feel.
자, 정지하시고 시선 돌아오시고요. 자, 양손 머리 위로 깍지 껴주실게요. 자, 깍지 끼셨으면 팔이 귀 옆에 와 있을 수 있게. 자, 숨 마시고. 자, 내쉬었다가 그대로 팔 귀 뒤쪽으로. 자, 내쉬며 제자리. 다시 둘 마시며 열고 내쉬고. 자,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자, 손 아래로 풀어주시고요. 자, 어깨 귀 주먹 꽉 쥡니다. 툭, 둘, 툭 풀고. 자, 한 번 더. 툭 풀고, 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